그 일 왕 요양 영상? 미쳤나봐. 어? 너 로드뷰로 여기를, 너 로드뷰로 여기 해놨어? 얘는 그냥, 어? 이 로드뷰로 거기를 그냥 방이 삼거리를 그냥 식단 먹을 때, 운동 식당 먹을 때 그때 다 시킬게요. 이제 그 얘기를 해야 돼. 사람이 좀 잘 시간이 있어야 돼요.
안녕하세요. 저는 트위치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스트리머 K입니다. 먼저 저의 말과 행동으로 인해 큰 피해를 끼치고 실망을 드린 샌드백님 시청자분들께 죄송합니다.
그만해 이 새끼야, 그만. 어? 염병을 그냥, 어? 예, 흐흐 2,000원.
흐르듯이 잘 가시고 그러니까.
어?
그래서 내년에 이제 한번.
예.
이거 김돈님 먼저 올렸네?
감사합니다.
가만 있어봐.
그러니까 지금 그게 올리는 게 돼가지고
이제 딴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아.
이런 거 이겨내야 오래 가. 어? 너 방송 몇 년 했어?
아, 죄송합니다. 자, 아직 5년, 5년.
그 오늘밖에 안 됐잖아. 난 13년이야, 13년. 어?
아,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오래 한 나도 이렇게 한 번씩 실수할 때가 있어. 어?
대선배님.
<laughs> 아, 이거 뒷광고 안 죄송합니다. 뭐 뒷광고 안 죄송합니다, 임마. 안 합니다. <laughs> 뒷광고 안 죄송합니다는 뭘 뒷광고 죄송합니다 이거. 자, 캣타워 광고 4,000원. 예, 보겠습니다. 아이씨, 염병. 아, 정말 너무 짜증나 정말. 개자식들이야. 어? 씨, 터치 그렇게 안 만들더니 이게 이제 터치되게 만들고 있어. 아, 나 이게 더 열받네 이제 다른 걸 떠나서. 아, 진짜 열받아. 내거 왕 세번데 그냥. 티귿 클라 이게 이야 티귿이지? 이 새끼. 앵콜 대상 아니니.
신형 메르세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주 거 편집하다 왔다 그랬잖아요.
오프닝을 안 했죠? <laughs> 나도 뭔가 이상하다 했어.
국민카드 뒷광고는 그냥.
뭐하러 온 거야?
오늘은
윤태진 아나운서, 윤태진님이죠.
선생님. 선생님 두 손 무겁게 오셨어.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와, 나에게는 드디어 선생님이 생겼다.
사이토님이 와서.
안녕하세요. 라운드디 구독자 여러분. 케인의 스승 사이토입니다. 반갑습니다.
이거 봐. 현재는 제자로 강등, 알지? 여러분, 무슨 무슨 사건에 의해서 사이토님은, 이제 나의 제자가 되었어요. 무슨 무슨 사건. 아는 사람. 몰라? 아는 사람 누가 설명해줘봐. 쌈이랑, 룩삼이랑 그 10선 할 때 내가 쌈이 이기면은 자기 제자한다 그랬거든. 근데 내가 쌈이 이겼잖아, 최근에는. D등급인 거 그거 조작이야, 조작! 실제로 저기 뭐야, B등급 정도 돼 임마. 자, 아무튼 예, 보겠습니다. 계속. 조작이라고 하는데 그냥
너 여기 어디로 함부로 다 나오고 있다, 이 짱!
사람 짱나게 정말. 오빠 자요.
준비가 됐습니다. 출발합니다. 경주비 2300 2017 그랑프리 출발했습니다.
아이! 벌써 이런 걸 만들어!
초반 팽팽합니다. 초반 기선을 잡기 위해 한가운데서 4번마 디퍼런트 디멘션, 안쪽에 1번마 트리플라인, 2번마 다이나믹 대시, 3번마 생일기쁨까지 안쪽 말들 강한 모습을 보입니다만 먼저 선두.
벌써 만들고 염병이야 그냥. 이거 왜 동네 써 이거를? 응? 이번 주 일요일날 합방이에요.
반만 먹자. 반도 충분해.
자, 귀요미 쫄생이 1,000원. 쪽에서만 나타났다. 왼쪽을 조심하자. 아! 아! 뭐야! 달려오는 애구나?
안 보여, 안 보여. 하나, 둘, 셋.
야.
아유, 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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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려.
아니 안 빠져요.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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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왜 걸렸어요? 걸렸어 이거.
여기 아파, 여기 아파.
벗어주세요, 벗어주세요, 벗어주세요.
아파, 아파, 아파.
아니 안 빠져요.
<laughs> 사람 죽었는데? 예, 이 게임 하셨군요. 마지막 영도입니다. 예, 6,900원. 이 게임 안 했어. 광고병하고. 잠깐만, 이거 봤던 거 아니야? 자, 그리고 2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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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등,
봤던 거 아니야?
빰빠밤빰. 안 죄송해. 안 죄송해. 안 죄송해. 안 죄송해. 안 죄송해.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트위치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스트리머 케인입니다.
안 죄송해 임마.
먼저 저의 말과 행동으로 인해 큰 피해를 끼치고 실망을 드린 샌드백님, 시청자분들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상한 걸 만들었어 그냥.
죄송합니다.
안 죄송해. 아이고 난.
응.
자, 가자. 이 씨발 새끼야, 내가 나중에 다 재평가 될 거야.
아나 욕했어.
지금 첫 방송이라 그렇지 개놈자지야.
응?
뭐 드시냐고 세 번째 물어봅니다.
욕 하지 마, 욕 하지 마. 어? 어, 이거 먹고 있어.
와, 6,000원 파요.
이거 언더테일 후속작 나온다면서. 만들고 있나?
아이, 죽었으면 좋겠네. 응? 왜 안 죽었어? 클린토피아의 단백질이 9g 들어있네. 네, 화장실에 16,000원. 네, 보겠습니다. 영상 발형. 뭐야 이거?
아, 진짜 어쩌면 좋냐고.
아, 이거 처음 보는 거 같지? 처음이야?
아,
아, 임마! 나가! 처음 같은데? 와, 봤던 건가? 아, 봤던 거야? 왜 처음 같은데?
아,
에이, 나쁜 놈. 응? 죽여봐라.
아, 진짜 씨. 내가 이거 왜 하고 있냐고 이걸 내가. 이거나 드셔. 아유, 이쁜 강아지네.
아이, 이뻐라.
Step away from the vehicle. Step away from the vehicle.
자, 잠깐.
This is your last warning. Step away from the vehicle. Identification.
케인
Identification.
It's in my coat.
Where's the coat?
없어요.
Unidentified individuals are subject to summary destruction.
이 케인님한테 하는 소리가 뭐? 지금 나 케인이란 사람을 뭘로 하지마.
Search your vehicle. Search it. Clear, sir. Keys to the trunk.
니 하는 플레이보이 예전에 하던 놈 같은데 이제 얼굴 까고.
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나 지금 대결 받는 거 알지?
니네 자꾸 나를 열받게 하지 말어.
Wait. Stand off. Sorry, I didn't recognize you, sir.
그래. 드디어 고맙네.
Thank you. We'll escort you back to the gate.
수고했어요.
아퀄
너 임마.
라브리엄. 이거 영화 재밌어?
조작을 하고 있네. 어? 이렇게 사람을 나쁜 사람으로 만드는 것이 이렇게 쉬워.
봤던 거야, 봤던 거.
잠깐! 임마! 나는 분명히 경고를 했다. 죽을 수도 있어요.
이퀄리브리엄. 이거 되게 명작이잖아. 한번 봐야겠다. 보진 않았는데. 이게 장르가 SF 명작 아니야? 그냥 뭐 시간 때우기용이야? 연산! 아이고. 연산이 아니야.
아, 썸쓰리.
얘는 그냥 나 미치겠다. 여러분 이제 뭐 커피 한잔하고 늦어도 1시 반에는 시작한 1시 반 전에는.